강렬한 햇살에 산천초목의 푸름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 우리나라 꽃 무궁화도 만개한다. 무궁화는 대표적인 여름꽃이지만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없어 계절을 모르는 사람이 많다. 홍천군 북방면에는 삼십일만 오천구백삼십오 평방미터의 넓은 부지에 열여섯 개의 주제로 백이십 종의 무궁화를 테마에 맞게 조성한 공간이 있다. 바로 홍천 무궁화수목원이다. 이곳은 평생 무궁화 사랑이 남달랐던 독립운동가 남궁옥 선생을 기리며 다양한 종의 무궁화를 한 곳에 모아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국립수목원에 이름을 올렸다. 입구에 다다르면 먼저 왼편으로 장쾌하게 펼쳐진 청보리밭이 눈에 들어온다. 가리산의 시원한 바람에 일렁이는 청보리 물결이 방문객을 향해 손 흔드는 인사처럼 반갑다. 밭 한가운데로 이어진 길 끝에는 작고 예쁜 건물이 하나 서 있다. 무궁화의 집이다. 주변 풍경과 어울려 마치 드라마 세트장 같다. 수목원은 워낙 넓다 보니 코스를 정해서 이동하는 게 좋다. 보통은 중앙광장에서 시작한다. 총 세 개의 코스가 있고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반 정도가 소요된다. 가족이나 연인의 손을 잡고 산책하듯 테마별 코스를 지나다 보면 어느새 무궁화에 관한 다양한 지식이 쌓인다. 무궁화는 색과 모양으로 품종을 나누는데 국내외에 이백오십여 종이 있다고 한다. 꽃 중심부의 단심 유무에 따라 종이 달라지고 단심의 색에 따라서 또 품종이 나뉜다. 꽃잎의 색이나 모양으로도 구분이 생긴다. 크게 배달계와 단심계, 아사달계로 나뉜다고 한다. 개인적으론 사진과 이름을 보면서도 구분이 어려웠다. 자녀들과 방문한다면 해설 프로그램을 추천한다. 전문가가 수목원 안내와 함께 무궁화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줘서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다.